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리려고 가지고 나온 차량은 컴팩트한 디자인의 가성비가 좋은 레이입니다. 15년식이고 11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에요. 차량 점검에 앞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이 차량 front 휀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부부터 꼼꼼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하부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레이 하부 뒤쪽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엔드 소음기 보이시죠? 부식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이고요. 현관장치 쪽도 보시면 이 차량 지금 5년 된 차량이라고 믿어지지가 않을 만큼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신차급 수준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네요. 주요 골격 부위 사이드 범퍼 쪽도 깨끗하고 튼튼한 상태 확인했고요. 중요한 뒷타이어 tread를 점검해 드릴게요. 19급 타이어 tread는 약 8mm 정도의 수치가 나오는데요. 차량은 3.18mm로 한 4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 바디 프레임 쪽도 깨끗한 상태로 하부 컨디션 아주 좋고요. 제가 이 차량 누유 상태 체크해 드릴게요. 보시는 부분이 엔진 오일팬 쪽이에요. 지금 미세 누유가 하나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살짝에 묻어있음, 요 정도. <laughs> 잠깐만. 엔진 오일부터 다시 갈게요. 여기서부터. 다음은 누유 상태 체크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부분이 엔진 오일 팬 쪽입니다. 지금 살짝에 묻어있는 거 확인되시죠? 지금 요 정도로도 성능장에서는 미세 누유를 체크를 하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하지만 똑똑 떨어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전혀 수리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장기간 주행을 하시다가 점검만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션 쪽 보시다시피 비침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미션 오일 팬까지 한 바퀴 쭉 둘러보아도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에요. 각종 고무 부식 상태들도 체크해 드릴게요. 조수석 쪽이고요. 등속 조인트 손상이 있으면 윤활제인 그리스가 누출이 되는데 지금 차량 보시다시피 깨끗하고 튼튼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tie rod end랑 볼 조인트 그리고 활대링크 부싱까지 균열이나 찢어짐이 없네요. 아주 양호한 상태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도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그리스 누출이 없고요. tie rod end, 볼 조인트, 그리고 이쪽 보시면 활대링 부싱까지 아주 튼튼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도 체크해 드릴게요.
앞타이어 tread는 4.46mm로 한 50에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가 없이 일정한 형태로 alignment 상태까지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네, 레이 차량 엔진룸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 차량 인수하시면 각종 소모품 관리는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제가 미리 체크를 해드릴게요. 지금 엔진룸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오일 테스터기를 통해서 엔진오일 교체 시기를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80%나 나왔네요. 이 차량 엔진오일 교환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지금 4,000km 정도 주행을 하시고 엔진오일 체크하시면 되시고요. 미션 오일도 점검해 드릴게요. 미션 오일 색상도 아주 좋습니다. 장기간 주행을 하시고 미션 오일 점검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워셔액도 봐드릴게요. 워셔액 충분히 잘 들어가 있고 냉각수도 적정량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봐드릴게요. 브레이크 오일 옆으로 봐주세요. 옆에 보시면 적정 수준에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구입하시면 당장 소모품 비용 지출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전문가용 스캐너로 보다 정확하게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점검에 앞서서 계기판의 실주행거리를 먼저 보시면 11만 9,582km 확인을 하셨고요. 어떤 경고등이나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엔진부터 점검해 볼게요. 네, 엔진에 고장 코드 인식되지 않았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이 차량의 idling 상태를 점검해 볼게요. 네, 지금 엔진의 idling 상태를 그래프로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840 후반에서 60 초반으로 일정한 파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고로 해당 차량의 idling 상태 좋습니다. 부족 없는 차량이고요. 미션도 체크해 드릴게요. 네, 미션에도 고장 코드가 없습니다. 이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우수한 거 진단기로 확인을 했고요. 다음은 중요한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저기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 VDC가 있는 차량이고 1열에 이렇게 열선 시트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고요. 지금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차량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생활주름도 거의 없고 이쪽 보시면 손상이나 스크래치 같은 것도 전혀 없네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 차량 굉장히 깔끔합니다. 제가 하차를 해서 전체적인 상태를 카메라에 담아 드릴게요.
네, 레이 차량 마지막으로 외관 컨디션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지금 정면 보시면 한쪽 헤드라이트에 백화 현상이 지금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제가 바로 실차주분께 전화를 드려서 깨끗하게 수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본네트 쪽이나 범퍼 쪽에 특별히 눈에 띄는 손상은 전혀 없습니다. 이쪽 헤드라이트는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고 조수석 쪽도 확인할게요. 도어 쪽에 문콕이나 손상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이네요. 후면부도 확인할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네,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파손이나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 네, 운전석 쪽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외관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는 제가 꼭 말씀드려서 깔끔하게 해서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강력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구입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고객님은 영상 마지막에 환불 약관 참고하셔서 아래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배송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배달의 딜러도 앞으로 많은 애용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이 만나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